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자녀 삼아주시고 또 새날을 허락하시고 새벽 예배의 자리에 오늘도 불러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루를 말씀으로 붙들어 시작하게 하시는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께 붙들린 삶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삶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처음 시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깨달아지는 은혜를 주옵소서. 깨달아지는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드러나는 오늘 하루 되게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배의 모든 시간에 주인 되신 하나님 아버지, 이곳에 충만하옵시고 이 새벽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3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제가 한 절 읽고 성도님들이 한 절 읽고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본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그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만 사랑하시는 분들만 아멘 하시겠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의 구원을 위한 계획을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진행시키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애굽의 궁정과 미디안 광야에서 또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할 지도자로 훈련시키시고 이스라엘의 구원의 때가 이르자 마침내 모세를 부르십니다. 죄인인 인간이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는 사명을 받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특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참여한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기억하며 늘 감사하고 순종함으로 말씀을 따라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에 우리를 이렇게 부르십니다. 첫째, 주어진 일에 충성된 자를 당신의 일꾼으로 부르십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을 당시에 광야에서 그 장인 이드로의 양을 치고 있었습니다. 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모세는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열심으로 수행하던 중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자기에게 주어진 일에 열심으로 최선을 다하는 사람을 당신의 일꾼으로 부르십니다. 누가복음 16장 10절에서 12절 말씀을 보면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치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 일이 아무리 힘들다 할지라도 또한 아무리 보잘것없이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성실하게 열심히 일하며 그 일을 완수하는 자를 필요로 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원하는 사람은 먼저 자기에게 주어진 일에 충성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 하나님은 항상 먼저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2절 상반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찾아 호렙산에 오른 모세에게 나타난 것이 아닙니다. 양을 치다가 호렙산에 오른 모세에게 먼저 찾아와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먼저 우리를 찾아와 하나님을 나타내 주시고 또 우리를 불러주셔서 우리와 새롭게 관계를 정립하게 해 주십니다. 사실 모세는 어려서 어머니를 통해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또 그에 대한 희미한 지식을 갖고 있었겠지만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을 찾았다는 이야기는 없었습니다. 그는 도피자이고 미디안 땅에서 그저 나이 들고 늙고 평범한 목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러한 모세에게 친히 찾아가셔서 자신을 나타내시고 또 불러주신 것입니다. 아담이 범죄하였을 때 그가 먼저 하나님을 찾아가 회개하고 용서를 구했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먼저 아담을 찾아와 주시고 구원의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또 하나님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우상 숭배의 땅 갈대아 우르에 있을 때에도 먼저 그를 찾아와 주시고 불러주셨습니다. 이외에도 하나님은 구약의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항상 먼저 찾아가 주셨고 불러주셨습니다. 신약시대에도 보면 예수님께서는 그의 제자들을 친히 먼저 찾아가 불러주셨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고 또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정립하게 된 것도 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찾아주시고 불러주신 까닭입니다. 30대 중반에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는 죄인이었던 저에게도 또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하나님은 먼저 찾아오셨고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인도하시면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지금도 정립시켜 나가시면서 하나님의 일에 써주시는 큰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은 당연하고도 감사한 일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처럼 항상 먼저 인간을 찾아오실까요? 그것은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 그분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죄인인 우리는 근원적으로 스스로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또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게 된 것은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이것은 은혜로만 가능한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무엇이 아쉬워서 자신을 낮추시면서까지 우리를 먼저 찾아주셔야 했을까요? 오직 우리에 대한 사랑이 하나님을 낮추게 하셨고 우리를 찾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은혜와 사랑에 깊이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자신을 낮추시고 먼저 우리를 찾아오신 하나님을 본받아 우리를 낮추어 가난하고 또 버림받은 사람들에게 찾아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누어 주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셋째, 성도는 하나님을 부르심에 즉각 응답해야 합니다. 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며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멘. 모세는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시자 즉각적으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응답하였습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는 말은 그저 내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하는 의미가 아닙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인간의 보잘것없는 모습을 솔직히 드러내는 표현으로 말씀하시옵소서, 제가 겸손히 말씀을 듣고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처럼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즉각적으로 응답했다는 것은 모세가 이방 우상의 땅 미디안에서 생활하면서도 하나님을 잊어버리거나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믿음, 우상을 섬기지 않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즉각 응답하여 큰 축복을 받았고 또한 사무엘, 이사야 그런 선지자 등이 즉각적으로 응답하여 귀한 쓰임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성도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하여 언제나 순종할 자세를 가지고 즉각 응답해야 합니다. 그런 사람만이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즉각 응답하고 있습니까? 혹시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지 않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지 못하거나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도 불구하고 즉각 응답하고 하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예민하게 반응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즉각 응답하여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말씀을 가장 가까이 하고 또 기도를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죄인인 인간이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는 사명을 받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는 특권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늘다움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분립개척될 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응답하고 달려오신 분들입니다. 그리고 작은 우리 개척교회로 인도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발걸음을 옮기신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응답하신 분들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참여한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기억하며 늘 감사하고 순종함으로 말씀에 따라가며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